레이어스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애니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밑에도 위에도 같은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을 보면 이야, 샘플 사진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옆면에도 장례가, 반대편에도 같은 모습의 장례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이쁘네요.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매뉴얼입니다. 모데로이드의 매뉴얼을 이렇게 쭉 펼쳐서 보게 되어 있는데요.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길게 펼칠 수 있습니다. 부품들 꺼내볼게요. 와이런너. 어, 색감이 괜찮습니다. 뭔가 약간 어두우면서 이쁘네요. 좋습니다. 음, 좋아요. 아, 유런너, 골드 러너인데 똥색이네요. 이건 프레임인가요? 검은색 러너고요. 음, 아, 이것도 관절 같은 데 쓰이는 부품 같네요. 빨간색입니다. 크, 클리어 파츠하고 요 이펙트 너무 멋지네요. 이것 때문에 사는 거지. 음, 메탈릭 사출에 실버 러너하고 빨간색 러너인데요. 물결 무늬가 좀 있는 것 같네요. 역시 똥색 러너, 역시 마찬가지로 레드 러너인데, 아, 여기에 칼이 멋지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크, 진짜 멋지다. 아, 요거 완전 좋네요. 아, 얼굴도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좋네요. 좋습니다. 다시 넣어볼게요. 아, 뭔가 내가 넣으면 좀 덜 들어간 느낌인데? 레이어스였습니다. 다음 윈덤입니다. 음, 초록색 새고요. 역시나 앞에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옆에는 장례가, 반대편에도 장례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위에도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 역시나 장례가 이렇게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멋집니다. 이걸 프라로 보는 날이 오다니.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매뉴얼 간단히 보고 갈게요. 이렇게 짜잔. 멋집니다. 음, 좋네요. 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모데로이드는 매뉴얼이 풀 컬러라서 너무 좋은데 약간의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펼쳐지고요. 아, 역시 피해갈 수 없는 똥색 러너. 얘네가 세 기체가 전부 팔하고 다리가 공용이라서 그런가 같은 러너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뮤러너 아닌가? 아무래도 공룡이 좀 있는 것 같죠? 얘도 공룡인 것 같네요. 티러너. 음, 클리어 파츠 들어있네요. 이것도 역시나 조형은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역시 도색된 칼 너무 멋집니다. 좋다. 이요, 이야, 날개인데 요거는 뭔가 메탈릭 도색을 좀 해주면 더 이쁠 것 같네요. 물결 무늬가 너무 많이 보일 것 같아서. 음, 어쨌든 좋습니다. 오, 요거 발톱에 부분 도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짠, 비런너. 요것도 공룡인가? 어쨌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레이어스 스티커 들어있었나요? 어쨌든 얘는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윈덤이었습니다. 다시 넣을게요. 윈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새 세레스입니다. 음, 역시나 앞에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밑에도 위에도 그림이, 뒤에는 역시나 장례가, 어, 꼬리가 너무 멋집니다. 크, 얘는 약간 새보다는 드래곤 같네요. 옆에도 반대편에도 역시 장례가. 열어보겠습니다. 짠, 역시 매뉴얼 보고 가기. 짠, 역시 펼쳐주고요. 아, 파랑파랑하네요. 좋아요.
음, Y 러너 역시 요것도 공룡인 것 같습니다. 색깔만 다르고요. 어김없이 들어있는 T 러너, 그리고 날개. 아, 좋다. 야, 멋집니다. 조형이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네요. E 러너, 아, 여기 꼬리가 달려있는 러너고요. 반대편을 보면 역시나 관절부에 들어간 부품들 같죠? 어, 얘는 클리어에다가 도색이 되어 있네요. 너무 멋집니다. 짠. 아, 역시나 발톱에 부분 도색이 되어 있고요. 역시 조형은 같은 관절부 부품들. 역시 해신도 피해갈 수 없는 똥색 러너, 그리고 물결이 가득한 메탈릭입니다. 자, 마지막 러너, 파란색 러너고요. 역시 어김없이 부분 도색이 되어 있는 칼, 멋집니다. 아, 뭔가 튀어나온단 말이지. 세레스였습니다. 다음 이펙트 파츠입니다. 불꽃 파츠 먼저 볼게요. 종이는 과감하게. 박스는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보기만 해도 멋지네요. 얘는 뭔가 지퍼백이 들어있네요. <laughs> 좋습니다. 꺼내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파츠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중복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보시면 오, 생각보다 굉장히 섬세하게 불꽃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음, 요거는 공식 장례에도 나왔듯이 그랑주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범용으로 사용 가능할 수 있는 불꽃 이펙트 파츠였습니다. 다음 바람 이펙트 파츠. 음, 동일하게 깔끔한 박스 아트고요. 이야, 얘는 뭐가 좀 더 길게 이렇게 삐져나와 있네요. 좋습니다. 음, 역시나 지퍼백이 들어있고요. 요 밑에 부분은 뭐 거의 동일한 것 같은데 요 위에 역시 바람이 부는 것 같이 요렇게 길게 뻗어나온 요 형상 너무 멋지네요. 아, 빨리 만들고 싶다. Wind effect parts였습니다. 마지막 물! 역시 동일하게 깔끔한 디자인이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요 물결 표현이 굉장히 이쁘네요. 얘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아, 뭔가 불꽃 이펙트가 제일 별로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역시 지퍼백이 들어있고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요 밑에는 동일한 것 같고요. 위에만 요렇게 특별히 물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음, 왠지 아쿠아비트가 생각나는 디자인이네요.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법기사 레이어스에 등장한 레이어스, 윈덤, 세레스, 그리고 요 이펙트 파츠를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 이펙트 파츠를 보시면 요 밑에 부분, 요 부분은 조형은 동일하고 색상만 다르고요. 요 같은 조형의 부품에다가 불, 바람, 물 각자 특성에 맞게 이렇게 조형을 해서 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금형 울고 먹기네요. 이렇게 조합하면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 속에서 불이 튀어나오거나 불 속에서 바람이 튀어나오거나 뭐 요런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요것도 이렇게 조합해보면 굉장히 뭐 재밌는 조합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새 키트은 기본적으로 허리와 팔, 다리가 같기 때문에 중복되는 러너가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거의 반이 동일한 모양의 러너인데요. 이 색감이 좀 있으신 분이라면 색상을 섞어서 굉장히 재밌는 색조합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 저는 센스가 없어서 그냥 그대로 갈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 제트 러너 같은 경우에는 보면 레이어스는 이게 다 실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분 도색이 안 되어 있지만은 윈덤하고 세레스는 각자의 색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 도색이 이렇게 되어 있는 식으로 나와 있고요. 보시면 유러너 완전 똥색 러너 여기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부분 도색이 있는 건 얘가 바로 윈덤용입니다. 이게 바로 윈덤 헤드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키트을 보시면 짜잔, 쓸데없는 부분 도색 안 해놨죠? 돈이니까 다. 나머지는 완전 동일한 러너인데, 그러니까 이게 아... 만약에 이걸 만들면 같은 거를 여섯 번 만들어야 된다는 소리죠? 와우, 팔 여섯 개, 다리 여섯 개, 허리 세 개. 재밌겠다. 이 세 개 다 만들 때쯤 되면 아마 눈 감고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왜냐면 난 조립 천재니까. 어쨌든 간단하게 러너와 박스들 살펴봤고요. 어, 언제 조립하지? 뭐 언젠간 하겠죠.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만들어서 리뷰도 해볼게요. 제발.